반갑습니다. 부산장기렌트카 박팀장입니다. 이번 시간은 현대자동차 올뉴투싼 차량을 주행거리 무제한 조건으로 신차 장기렌터카를 이용할 경우 유리한 렌트사의 보증금 없는 장기렌트 및 보증금 30% 납부 조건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보증금 없는 장기렌트란 초기자금 없이 원하시는 신차를 이용하는 방법으로 단기 현금 유동성이 부족하신 분들에게 더없이 좋은 조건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표를 보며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종은 올뉴투싼. 여기서 2.0 스타일 모델을 예를 들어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유종은 경유고요. 신차 가격 2420만원. 이 스타일 모델을 60개월 보증금 없이 신차 장기 렌트카로 이용하실 경우 월 불입금은 부가세 포함 44만 2,750원이고 보증금 30%를 렌트사에 납부를 하실 경우 월 불입금은 부가세 포함 41만 740원이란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더불어 60개월 계약 만기 시에 차량을 반납하실 경우에는 계약 초기에 납부하셨던 보증금 30%는 환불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이쯤에서 신차 장기 렌트카가 뭐냐고 저에게 물어보신다면 신차 장기 렌트카는 개개인의 상황에 맞게끔 신차 구입부터 유지와 중고차 매매에 이르기까지 고려한 맞춤형 신차 이용 방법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끝으로 신차 장기 렌트카는 초기에 계약을 어떻게 하는가에 따라서 비용의 차이가 많이 있으므로 자신에게 맞는 맞춤형 계약을 통해 불필요하게 지출되는 비용을 절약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